일레케브라에서 가장 지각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라고
저는 이제 안,
소문을 들었거든요.
언니 제가 많이 혼냈어요.
네, 반성 많이 했습니다.
네, 꿀을까요?
<laughs> 안 꿀네.
행동이 느린 편인가 보다.
무슨 질문하지?
일레케브라 한지 몇 년이나 되셨죠?
지금이 이제 4년째입니다.
와우. 4년이면은 대통령도 바뀌고. 내가 올해 일레케브라 했는데 좀 이거 좀 마음에 안 든다 하는 거 있으세요?
흔들리는 거 아니에요 지금?
뭐 최근 들어 일레케브라 뭐 규칙이나 바뀌고 그랬는데 혹시 뭐 마음에 안 드는 거 있으셨는지.
아니요. 뭐 시대가 변화함에 따라서 규칙도 바뀌어야죠.
진정으로 좋아요?
좋아요. 네네.
서하영 언니.
네?
일레케브라 몇 년 하셨죠?
저 올해 2년 차입니다.
2년밖에 안 됐어요?
네.
근데 왜 이렇게 말이 많으시죠?
동기예요. 저한테 불만 얘기해준 친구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지금. 제가 총대 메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10기 신입부한테 하고 싶은 말. 두둥.
내년에 열심히 해라.
노잼.
너무 정극이잖아. 앙증맞게 살아라.
예를 들면?
아니요? 앙증맞게 살아라.